안녕하세요. 대전 신세계에 위치한 메가박스 돌비시네마에 다녀왔습니다. 이정재 배우가 감독으로 첫 데뷔를 하게 된 헌트란 영화를 보고 왔는데요. 맨 처음에 이 영화가 개봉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사실 큰 기대를 안 했어요. 왜냐하면은 배우 출신 감독이 첫 데뷔작이라고 하니까 그냥 그저 그렇겠구나라는 생각을 솔직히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나름대로 영화를 고르는 법칙 같은 게 있는데, 주위의 평이나 그리고 네이버에 나오는 평들을 보고 전체적으로 그 평점이 그렇게 높진 않더라도 극단적으로 칭찬하는 그런 글들이 많으면은 좀 도전적으로 한번 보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반대로 평점은 생각보다 괜찮지만 극단적으로 보지 말라거나 아니면은 혹평을 내린 그런 글들을 보면은 그런 영화들은 대체로 피하게 되는데, 보통 이 방법으로 피하면은 대충 맞더라고요. 그래서 헌트는 생각보다 평이 좋기도 하고 칭찬하는 글들이 많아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이 돌비시네마를 선택한 이유는 사실은 남양주에 있는 돌비시네마를 가고 싶었거든요. 사람들이 흔히 남돌비라고 부르죠. 근데 사실 서울에서 가기에 은근히 좀 귀찮은 거리기도 하고 제 본가가 또 대전이어서 대전 들리는 김에 한번 갔다 왔습니다. 아마 수도권이나 타지 사시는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대전이 원래는 좀 노잼 도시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요번에 그래도 좀 나름대로 시그니처라고 해야 될까요? 자존심을 세울 만한 그런 게 새로 생겼는데 그게 바로 대전 신세계 백화점입니다. 엑스포 공원이라고 하는 그 근처에 새로 생겼는데 이번에 한 두 번째, 세 번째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올 때마다 되게 잘 해놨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유명한 맛집들도 그렇게 많이 입점해 있고 심지어는 제가 보러 갔다 온 돌비시네마도 들어와 있으니까 혹시라도 근처 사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갔다 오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아무래도 그 특유의 좀 뭐라고 할까요? 서울과는 다르게 조금 휑한 느낌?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돌비시네마는 국내에서는 남양주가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아마 화면 크기 대비 그 다음에 좌석 그리고 사운드의 퀄리티적인 측면 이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판단을 한 거겠죠. 이미 영상 보시는 분들은 거의 아시겠지만 돌비시네마는 사운드에 특화된 상영관입니다. 특히나 요번에 그 탑건2로 되게 많이 유명해지기도 했죠. 제가 올렸던 탑건2 그 감상평 영상을 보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생각보다 돌비시네마에 대한 그런 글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남양주 돌비를 못 가보긴 했지만 대전 돌비 특징은 국내에서 가장 큰 스크린 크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돌비 시네마 중에서요. 그리고 사실 헌트라는 영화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일반 영화로 봐도 되는 영화라고 생각을 해서 돌비 시네마 상영을 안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우연히 보니까 하고 있길래 그냥 호기심이 생겨서 보고 왔습니다. 물론 가격은 일반관보다 훨씬 비싸긴 하죠. 결과론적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돈 낭비였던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사운드적으로 그렇게 특화되지 않은 영화인데 굳이 돌비에서 볼 필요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했어요. 비싸니까요. 어쨌든 메가박스 돌비시네마 가는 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는 길을 나름대로 좀 잘 꾸며놨더라고요. 이렇게 들어갈 때 특화관답게 확실히 이런 네온 같은 조명을 잘 활용해서 화려하게 꾸며놨습니다. 왼쪽에는 뭐 이런 조명 전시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본 좌석은 I열 정 가운데에서 봤습니다. 이것도 인터넷을 좀 알아보고 갔는데 돌비시네마는 사운드 특화관이니까 아무래도 앞에 앉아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알아보니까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중간부터 뒷자리까지가 인기가 많아서 그쪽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사이드에 그 다음에 계단에 네온들이 가득한데 너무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실제로 이 정도로 밝진 않고요. 대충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특이한 게 보통은 광고를 미리 틀어주거나 하는데 광고가 되게 늦게 나와서 이렇게 어두운 상태로 좀 오래 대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비 시네마를 홍보하는 영상입니다.
Whoa! What is this place? Come on, you guys, let's go!
Or captures the full extent
Do you want to know my secret?
of nature's fury.
저렇게 돌비를 소개하는 영상을 들어보니까 사운드가 상당하더라고요. 방금 전 제가 찍은 영상에서도 담겼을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들으면 그 압도감이 생각보다 엄청납니다. 화면 크기는 솔직히 특별할 건 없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크다고 하지만 그냥 일반 상영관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일반 상영관보다 앞뒤 간격이라든지 좌석의 크기, 그 다음에 가죽의 퀄리티 이런 것들이 훨씬 좋기는 했습니다. 영화가 끝이 났습니다. 저는 되게 재밌게 봤어요. 일단 이 연출 측면에서 봤을 때 아니 이게 정말 첫 작품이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놀랐습니다. 확실히 이정재 배우가 이 영화계에서 1, 2년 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짬이 확실히 있나 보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연기는 다 입증이 돼 있기 때문에 다 잘 하더라고요. 그 보면서 느꼈던 거는 시대적 배경이 대부분 겹치긴 하지만 그 남산의 부장들을 보는 느낌도 살짝 있었어요. 등장인물 두 명이 서로 대립하면서 국가의 고위급 인사이면서도 그런 어떤 쫄깃한 긴장감을 만들어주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리고 액션씬도 상당히 많은 편인데 전체적으로 시원시원합니다. 뭐 예고편에도 나오다시피 이정재 배우가 막 그런 길다란 소총을 들고 막 쏘기도 하고 시가전도 하고 하는데, 얼마 전부터 나오는 그런 한국 영화들 보면은 우리나라 액션씬이 엄청나게 발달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를 모가디슈 영화를 봤을 때도 그렇게 느꼈는데 요번에도 보고 굉장했습니다. 액션이 전체적으로 시원시원해요. 물론 사람이 많이 죽긴 하는데 막 징그럽다, 잔인하다까지는 생각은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이 영화가 결국에는 스파이 영화인 거잖아요. 스파이가 누군지를 가리는 영화. 근데 이정재 배우는 이런 영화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영화 암살도 그랬고 신세계도 그랬고 요번까지 하면은 이런 간첩이나 스파이를 잡는 영화에 되게 특화된 배우이지 않나 싶습니다. 보시고 나면 대강적인 스토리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디테일적인 측면 이런 것들은 조금 둔하신 분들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머리가 빠른 편이 아니라서 유튜브에 해석 영상을 보고 아, 이게 이거였구나 이렇게 하나하나 이해를 했는데요. 그래도 전체적인 맥락 정도는 이해하시는 분이라면은 어렵지 않게 이해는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은 이 두 배우가 간만에 작품을 했다는 거에서 되게 큰 의미가 있기도 했죠. 이 둘의 비주얼의 그런 밸런스, 그 다음에 연기의 합, 그런 분위기가 오가는 그런 긴장감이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고 할 거는 뭐 딱히 없었는데요. 그 중간에 결정적인 그런 대사를 많이 치는 외국인 배우가 하나 등장을 하는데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시긴 하지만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이 들었을 때 그 중요한 대사를 전달하기에는 조금 전달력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영화 전체적인 내용이 있어서 헷갈리는 게 있었거든요. 이해가 안 되거나. 그리고 이건 저의 선택에 대한 아쉬움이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뭐 돌비 전용으로 나온 영화거나 사운드 특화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보는 내내 돌비라는 거를 잊고 봤어요. 그래서 <laughs> 돌비다운 돌비를 경험하지는 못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주위 사람한테 헌트 영화를 추천할 수 있냐 묻는다면은 저는 이 정도면 호불호 없이 그래도 강력하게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